오늘의 큐티 말씀은 민수기 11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제목 이어지는 불평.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는데 1장부터 10장은 광야 행진을 위한 준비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내용은 인구조사입니다. 그리고 성막을 중심으로 진영 배치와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숫자를 세는 것입니다. 이제 거룩한 삶을 위해 출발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11장부터는 광야 행진을 하면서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첫 장면은 불평으로 이어집니다. 이 내용은 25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민수기 26장부터 36장으로 약속의 땅을 얻기 위하여 여러 가지 준비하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과정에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서도 순식간에 욕심으로 인하여 불평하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사뭇 나의 모습이 아닌지 되돌아보게 되는 말씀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은 다베라에서 불평, 4절부터 15절은 음식에 대한 욕심으로 이어진 불평. 1절부터 2절에 보면 백성들에게 어려움이 부딪히자 불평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는 앞에서 백성들이 악한 말로 심하게 원망하며 불평하자 여호와께서 듣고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여호와의 불이 진영 끝, 진 언저리, 진 가장자리를 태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행진하는 가운데 여러 곳에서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다베라, 마사, 기브로 핫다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케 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불이 백성들의 진영 끝에 붙자 백성들이 모세에게 부르짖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드리니 불이 꺼졌습니다. 3절에 보면 그래서 사람들이 불에 탄 이곳의 이름을 다베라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가운데서 탔기 때문입니다. 다베라라고 불려진 이곳은 불사름이라는 뜻을 품고 있는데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여호와의 진노 그리고 모세의 중재로 끝납니다. 이 본문에서 여호와의 불이 진 가장자리에 붙어서 인명피해가 있었는지를 알 수 없지만 레위기 10장 2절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않는 다른 불을 다루다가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켜 죽은 사건도 있었습니다.
민수기 16장 35절에서 고라에 속한 사람들이 땅에 매몰되었는데 여호와의 불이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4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섞여 살던 다른 인종, 외국인들이 탐욕, 음식에 대한 욕심을 품었습니다. 이윽고 이스라엘 자손도 또다시 울면서 먹을 고기를 달라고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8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수많은 잡족들이 함께 나왔습니다. 시편 78편 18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음식에 대한 원망과 불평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였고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하나님이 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6절부터 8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만나 밖에 먹은 것이 없으니 기력이 다하여 몸이 쇠약해졌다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만나의 모양은 깟씨, 작은 씨와 같고 그 빛깔은 진주와 같았습니다. 만나는 작고 하얀 씨처럼 생겼습니다. 백성들이 두루 다니면서 그것을 주워 모았습니다. 그리고 맷돌에 갈거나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 냄비에 삶기도 굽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 맛은 기름에 반죽하여 만든 과자 맛과 같았고 여호와께서 각 사람에게 먹을 만큼 거둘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한 오멜씩 거두었습니다. 만나의 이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였고 맛은 꿀 섞은 과자와 같았습니다. 10절에 보면 모세는 백성들이 각 족속별로 자기 장막 문에서 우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일로 인해 진노가 심하셨고 모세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 이후 여호와께서 만나로 그들을 먹이셨지만 만나의 싫증을 느낀 백성들은 자기들이 만나만 먹어서 기력이 쇠약해졌다고 말하면서 이후 고기를 먹고 싶다는 강한 욕구를 표현하게 됩니다. 11절부터 15절에 보면 백성의 리더십으로서 모세는 막중한 책임과 부담감을 안고 있습니다. 더구나 불평하는 백성들을 잠재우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모세도 여호와께 원망하기에 이릅니다. 모세는 자신이 백성들에게 고기를 구할 수 없다고 자신의 책임이 너무나도 무겁다고 하소연합니다. 모세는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자신을 죽여달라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에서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만나는 계속해서 백성들에게 내립니다. 허허벌판 사막인 광야에서 만나는 정말 귀한 식량이고 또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은혜의 결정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불평을 쏟기 시작합니다.
나의 삶을 뒤돌아보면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그 길을 인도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것을 찾기 위해 불평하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다를 바 없음을 보게 됩니다. 지금도 이끄시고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어려움에 부딪히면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해야겠습니다. 모세가 백성들의 어려움을 여호와께 아뢰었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의 어려움과 기도 제목을 중보기도로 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